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질서계 캠페인 이 탄을 해볼 겁니다. 저번 캠페인에서 지니도 안 쓰고 마법도 잘 안 떠가지고 굉장히 애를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, 이번엔 마법만 잘 뜬다면 질서계의 진면모를 십 퍼센트나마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물론 제가 질서계를 잘 못해서 못 보여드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. 맵을 보니까 그렇게 커 보이지는 않는데 일단은 성으로 가보죠. 자, 이번에는 메이지 타워를 갈 겁니다. 저번에 골렘 팩토리를 갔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메이지를 가고요. 건물 지을 수 있고, 얘를 먼저 보내볼까요? 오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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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잠깐만, 아주 저금이라고? 한번 가봅시다. 이거 좋은 거 같거든요? 세 마리는 아주 저금이 맞나? 으아우! 이게 맞는 선택이었나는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. 너무 많이 잃었는데? 이러니까 사람들이 사기종족이라고 하지. 좋은데? 이거 오 레벨도 합치, 어? 아쉽군. 아, 이거 전, 전에 드래곤 팩토리를 했어야 됐구나. 아, 또 클라우드 캐슬 또 와야 되네? 아쉬워라. 보자. 메두사 열 마리. 메두사를 어디서 먹지?
음?
어, 뭐야. 사천 골드? 아! 아하하. 오케이, 알았고. 여기서 주고, 사 레벨, 사 레벨. 여기 치우고. 아이스볼트만 써도 애들 다 죽는데? 자, 이러면 주황색 끝나나? 뭐라 뭐라 하네요. 아, 주황색 끝나네요. 어? 뭐가 있긴 있네요. 자, 드워프로 먼저 가보면, 아, 뭐야.
누구인가?
<laughs> 아, 아, 내 집 뒤에 지금 포탈이 있었어? <laughs> 근데 몽크한테 죽은 거야? 미치겠다, 진짜. 아유. 아니다. 이렇게 가자. 뭐, 제가 당연히 이기겠지만, 약간 불안은 하네? 일단은 잡어. 여기서 크리에이티브를, create를 천이백육십을 할 수 있거든요? 몇 마리 생기는 거야? 이야, 열세 마리 생긴다고? 미쳤어? 이제야 사기의 면모가 보인다. 와, 개미쳤다, 그냥. 오, 좋아. 와, 지렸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precision 걸어. 아, 아, precision이 안 걸려? Mass precision 써보자. 아, 안 걸리는구나. 아, 이건 아쉽네요. 십일 레벨이랑 오 레벨. 뭐 병력도 별거 없죠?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저장하고. 어, 블러를 쓰네? 하면 얼마나 달지? 그래, 다 죽네. <laughs> 여기 오십. 여기 매직 비스트. 솔직히 이거는 안 하고 싶은데. 그렇지. 아마 도망갈 곳이 없어서 안 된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땐. 여기 잡고. 십일 렙이라 얘는 빨리 잡으면 좋을 것 같은데. 너무 빨리 잡히는 거 아니냐, 근데? 아, 이거는 얘로 가도 될 것 같아요. 혹시 모르니까 지금 크리에이티브로 요거 하고. 어? 나 자신한테 안 되나? 아, 되잖아, 이. 놀래라. 어, 뭐야. 넘어갈 수 있어, 이거? 우와. 야, 순식간에 오십 마리가 된다고? 미쳤어?
아, 너무 좋다 진짜. 어, 뭐야? 빠밤. 이렇게 해서 질서계 이 탄이 끝이 났습니다. 질서계가 사기적인 이유는 지니가 있기 때문도 있지만 마법이 훨씬 사기적이라고 들었었는데 맵이 작다 보니까 아이스볼트만 쓰다 끝났네요. 기계골렘도 못 써보고 좀 많이 아쉬운 판입니다. 그럼 다음에는 녹스 소환술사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수고!